시계공간입니다. 오늘은 아뷰투스 트윈 배럴 시계 모델인데요. <clears throat> 고객님께서 시계줄이 짧아서 착용하기 힘드시다고 하시거든요. 그래서 시계줄 마디 한 칸 늘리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계줄이 이쪽으로 좀 많이 쏠려 있거든요. 그래서 이쪽 칸을 늘려서 이거 살짝 내려오게끔 연장을 할 거고요. 이 마디는 똑같은 마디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슷한 사이즈 마디를 구해서 살짝 가공을 해서 연결시키는 방법으로, 그래서 여기 아래쪽으로 연결을 해서 티가 덜 나도록 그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계줄 마디 늘림을 위해서 일단 시계줄을 분리를 시켰고요. 이렇게 분리를 시켰습니다. 요 자리에 연결을 시키겠습니다. 제가 비슷한 마디를 구했는데요. 자, 비슷한 마디를 구했습니다. 똑같지는 않습니다. 자, 얘가 잘 들어가질 않죠. 보자. 자, 억지로 밀어 넣어야지. 어휴, 억지로 밀어 넣어야 되는 상황이고요. 여기와 여기, 그러니까 여기가 좀 걸립니다. 그래서 여기랑 요 안쪽 간격을 좀 다듬어야 되겠고요. 반대쪽은 여기를 좀 다듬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교체할 마디 요쪽에 가공하고 요 부위 좀 갈아내고 요 부위 갈아내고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작업을 한 다음에 이제 잘 연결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참 더 갈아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 해서 한 30분 정도 열심히 다듬어야 됩니다. 30분에서 1시간 정도. 이게 제가 생각보다 잘 갈아지지 않거든요. 이게 전부 스테인레스라서.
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귀찮은 작업이에요. 그래서 이게 잘 안 해주는 곳이 많을 거예요. 실질적으로 이게 돈이 되는 작업이 <laughs> 아니거든요. 그냥 서비스 차원으로 고객님들께서 시계를 찰 수 있게끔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예요. 시간 대비 비용을 많이 못 받는 작업이죠. 시계줄 마디 늘림 작업이 그래서 확률은 반반입니다. 운 좋게 비슷한 마디를 구하면 작업이 더 쉽게 되고요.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작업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계속 해야 됩니다. 이제 시계줄 마디를 다 가공을 했고요. 잘 되는지 연결해 보겠습니다. 어쭈, 네, 들어갔습니다. 운이 좋습니다. 핀 연결까지 보겠습니다. 오, 들어갑니다. 오, 좋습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쪽으로 반대쪽도 오케이, 딱 맞습니다. 어우, 뿌듯한데요? 오케이. 오케이. 어우, 다 됐습니다. 자, 색감은 조금 다르지만 무난하게 연결됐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잘 연결됐습니다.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 티는 잘 안 나죠? 옆에서 봤을 땐 좀 티가 나지만 전반적으로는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.
여기가 연결한 부위입니다. 위치입니다. <laughs> 만족스럽네요. 네, 지금까지 아뷰투스 시계줄 마디 늘림 한 칸 한 칸 늘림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